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조영식 집사님의 기도로 새벽 기도를 시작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시여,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전신갑주를 입고 세상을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힘을 주시옵고 새벽 첫 시간부터 주의 말씀에 청종하고 또 실행하는 그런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이정환 목사님께서 말씀을 대독하실 때 주의 성령이 임하시어 저희들의 마음에 감동 감아주시옵고 힘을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조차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아버지 여호와 하나님께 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지난 시간에 제가 10장을 했는데요. 9장 이어서 해야 되는데 좀 빼놓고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9장으로 돌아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리스도인 선교봉사 제9장 각성 두 번째 시간 함께 말씀을 나누고 말씀을 보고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눈이 열려서 스스로 안이하게 생각하고 안전하다고 여기는 자들을 대상으로 타락한 천사들이 활동하고 있는 상황을 깨달을 수 있으면 우리는 그처럼 안전하게 느끼지 않게 될 것입니다. 악한 천사들은 매 순간 우리의 자취를 따르고 있다고 교회 증언 1권 324쪽에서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설교자들과 백성들을 물론하고 모두 깨어있도록 호소하십니다. 온 하늘은 분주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지상 역사의 장면들은 신속히 맞춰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마지막 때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더 큰 위기가 우리 앞에 놓여 있지만 우리는 여전히 깨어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업에 이처럼 활동과 열정이 부족한 것은 무서운 일입니다. 이 죽음의 마비 상태는 사단에게서 온 것이라고 교회 증언 1권 285쪽에서 말씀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남은 백성들을 각성시키기 위하여 무슨 말을 해야 할까? 나는 우리 앞에 두려운 광경이 있음을 보았습니다. 사단과 그의 사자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영향을 끼치기 위하여 그들의 모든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사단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조금만 더 좋을 것 같으면 그들을 소유하게 될 것을 알고 있다고 교회 증언 1권 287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영혼의 운명이 신속히 또 영원히 결정되려는 시기, 곧 이 인간 자녀들에게 허락된 최후의 은혜의 시기 동안에 천지의 주재께서는 당신의 교회가 일어나 과거 어느 때보다 더 열심히 활동하기를 기대하십니다. 예수께서는 귀중한 진리를 알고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를 얻은 사람들을 세상에 있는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은총을 받은 당신의 택하신 자들로 간주하십니다. 그리고 주께서는 그들을 어둠에서 불러내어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당신의 덕을 선전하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그들은 이처럼 풍부하게 받은 축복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해야 합니다. 구원의 좋은 소식은 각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해져야 한다고 선지자왕 716, 717쪽에서 말씀합니다. 우리 신자들 가운데 100명 중 한 사람도 보통 세속적인 일 외에 다른 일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영혼의 가치를 절반도 깨닫지 못하고 있다고 교회증언 8권 148쪽에서 말씀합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이 이 의무에 충실할 것 같으면 이교국에서 복음을 전파하는 자가 현재 한 사람 있는 곳에 여러 천 사람이 있게 될 것입니다. 이 사업에 자기가 친히 종사할 수 없는 모든 사람들은 저희의 재물과 저희의 동정과 저희의 기도로서 이 사업을 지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교국에 있어서는 영혼을 구원하는 활동이 더욱 열렬하게 될 것이라고 정로의 계단 195쪽에서 말씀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큰 빛과 귀한 기회들을 누리고 있으나 다른 사람들을 교화시키기 위하여 그들의 감화력이나 그들의 금전을 가지고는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은 교회에 부담이 되지 않도록 그들의 영혼을 하나님의 사랑 안에 보존하여야 할 책임마저도 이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은 하늘에서 무거운 짐과 장애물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위하고 진리를 위하고 또한 자기 자신을 위하여 깨어서 끝까지 열심히 일하여야 한다고 리뷰 앤 헤랄드 1887년 3월 1일자에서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교회를 군대로 비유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모든 군인들의 생애는 수고와 고난과 위험의 생애입니다. 그들의 주위에는 흑암의 세력의 왕자의 지휘하에 있는 절대로 잠자는 일이나 자기의 초소를 떠나는 일이 없이 늘 경계하고 있는 원수들이 사방으로 둘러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경계를 소홀히 할 때에는 언제라도 이 강한 원수들이 갑작스럽게 맹렬한 공격을 가하는 것입니다. 만일 신자들이 깨어 활동하고 있지 않으면 그들은 원수의 계책으로 말미암아 정복당할 것입니다. 만일 군인들에게 근무 명령이 내려졌을 때에 그 반수가 게으름을 피우거나 잠자고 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결과는 패배, 포로 혹은 죽음일 것입니다. 혹시 적군의 손에서 도망쳐 나온다면 상을 받을 만하다고 생각되게 됩니까? 아닙니다. 그들은 섭섭하게도 즉시 사형 선고를 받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교회가 방심하거나 불충성한다면 더욱 중대한 결과가 따르지 않겠습니까? 잠자고 있는 그리스도의 군대 얼마나 더 처참합니까? 흑암의 왕자의 지배 아래 있는 세상을 향하여 어떻게 전진할 수 있겠습니까? 이 싸움에 대하여 관심도 없고 책임도 없는 것처럼 무관심하게 뒤로 물러서서 방관하는 자들은 당장 그들의 노선을 바꾸거나 군대를 즉시 떠나는 것이 나을 것이라고 교회 증언 5권 394쪽에서 말씀합니다.
음.
활동하여야 함. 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떤 변화가 이루어지기를, 곧 그들을 사로잡을 강력한 힘이 나타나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잘못을 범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실망을 당할 것입니다. 그들은 활동하고 스스로 사업을 붙들고 그들 스스로를 진정으로 알기 위하여 하나님께 열렬하게 부르짖어야 합니다. 우리 앞에 지나가는 장면들은 그들을 각성시켜 진리를 듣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그 진리를 새기도록 강요하기에 충분할 만큼 중요한 것들입니다. 세상의 곡식은 거의 익어가고 있다고 교회 증언 1권 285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주 만물은 진리를 알고 있는 자들에게 세 천사의 기별 가운데 나타난 진리를 전파하는 일에 자신을 남김없이 바치라고 호소합니다. 우리가 듣고 보는 것이 다 우리의 임무를 자각시켜줍니다.
사단의 대리자들의 활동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자기의 몫을 수행하라고 부르고 있다. 교회증언 9권 25, 26쪽에서 말씀합니다. 지상에 있는 모든 민족들에게 그들의 임박한 재림의 기별이 전파되어야 합니다. 원수의 세력을 정복하는 데는 빈틈없고 계속적인 노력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할 일은 가만히 앉아서 초조하게 두 손을 마주 비비며 울고 있는 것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위하여 일어나 활동하는 것이라고 SW 1902년 5월 29일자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합시다. 힘을 다해 지금부터 곧. 천사도 오래 쉬면 날개가 쇠해진다고. 하나님도 친히 활동 아니하시면 더 이상 복되지 않으시다라고 교회증언 5권 308쪽에서 말씀합니다. 일하라는 거죠. 천사도 일 안 하고 하나님도 일 안 하면은 더 이상 복되지 않다는 것입니다. 아무라도 팔짱을 끼고 아무 일도 하지 않을 자유가 있는 것처럼 생각지 말게 하라. 게으르고 무력한 상태에서는 어느 누구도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지상 봉사기간에 이루신 업적을 생각해보라. 그는 얼마나 열심히 있고 꾸준하게 노력하셨는가. 그분께서는 아무것 때문에 자기에게 맡겨진 사명을 회피하려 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발자취를 따라가고 있는가? CE 38쪽에서 말씀합니다. 영혼구원 사업에는 하나님과 인간 대리자들이 연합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께서 하실 부분을 다 하셨으므로 이제는 그리스도인들의 활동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이 모든 나라에 진리의 빛을 전하는 일에 참가하기를 기대하십니다. 누가 주 예수 그리스도와 동역자가 되겠습니까? 리뷰 앤 헤랄드 1887년 3월 1일자에서 말씀합니다. 산 교회가 되려면 활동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다만 죄와 오류의 반대 세력을 그 자리에서 막아내는 것이나 아주 완만한 걸음으로 전진하는 정도로 만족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멍에를 메고 도중에 신병들을 증가시키면서 지휘자이신 예수님과 보조를 같이 해야 한다고 리뷰 앤 헤랄드 1891년 8월 4일자에서 말씀합니다.
전쟁에 대하여 역설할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곧 임하시면 반역의 역사는 막이 내릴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므로 우리의 최후의 노력은 그리스도와 협력하며 그분의 왕국을 전진시키는 것이라 해야 합니다. 어떤 이들은 최전선에서 밀려오는 악을 열심히 저항하며 싸우다가 자기가 맡은 자리에서 쓰러질 것이며 다른 사람들은 쓰러진 그 영웅들을 슬픔으로 바라보지만 이를 중지할 시간은 없습니다. 그들은 곧 그 자리를 채우며 죽어서 굳어진 손에서 깃발을 받아들고 새로운 능력으로 그리스도의 영광과 진리를 옹호하여야 합니다. 죄 곧 흑암의 세력에 대항하여 전에 없는 강력한 지금은 현대 진리를 믿고 있는 백성들의 단호하고 열성적인 활동이 필요합니다. 그들은 교훈과 모본으로서 진리를 가르쳐야 한다고 리뷰 앤 헤랄드 1881년 10월 25일자에서 말씀합니다. 신앙과 게으름은 서로 병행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업에 무기력한 원인은 우리가 그리스도인 생애와 경험이 크게 결핍되었기 때문입니다. 근육을 활동시키지 않으면 힘없고 무용하게 되는 것처럼 영적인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그대가 튼튼하고자 원한다면 그대는 몸을 움직여야 한다고 리뷰 앤 헤랄드 1888년 3월 13일자에 말씀합니다. 우리들은 부지런한 일꾼들이 되어야 합니다. 게으른 자는 불쌍한 존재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생명을 바쳐 성취하신 그 큰 사업에 우리가 게을리한다면 무엇이라 변명할 수 있겠습니까? 영적 힘은 사용하지 않으면 없어지고 맙니다. 그것을 없애는 것이 사단의 계획입니다. 온 하늘은 이 땅에 오실 그리스도의 재림을 위하여 사람들을 준비시키는 사업에 활발히 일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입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만물의 종말이 가까웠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일해야 할 때입니다. 리뷰 앤 헤랄드 1893년 1월 24일자. 필요한 것은 열성 있는 선교사입니다. 하다 말다 하는 노력은 별로 도움이 안 됩니다. 우리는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우리는 매우 진지한 열성을 갖지 않으면 안 된다고 교회증언 9권 45쪽에서 말씀합니다.
진지하게 생각해보면 우리 신자들 중에는 아무 일도 하지 않으므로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을 소홀히 하는 죄로 간주될 자들이 있다고 교회증언 6권 425쪽에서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어떤 입장에 놓여 있습니까? 지금 우리는 기다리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말만의 헌신으로 이 기간을 보내서는 안 됩니다. 기다리고 깨어있으며 방심하지 않고 일하는 것, 이것들이 다 결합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생애가 세상 사물들에 대해서 분주하고 애쓰고 복잡한 계획을 세움으로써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봉사와 개인의 경건에 대하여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사업에 게으르지 않으면서 마음에 열심을 품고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영혼의 등잔을 손질하며 등잔 그릇에 은혜의 기름을 준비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주의 날이 도적과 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않도록 영적인 쇠퇴를 막기 위하여 모든 예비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교회증언 5권 276쪽에서 말씀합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게을러서는 안 될 시기에 살고 있습니다. 모든 영혼들은 하늘의 생명의 전류로 충전을 받아야 한다고 교회증언 8권 169쪽에서 말씀합니다. 그대가 할 수 있는 모든 선한 일들로서 일생을 가득 채우라고 교회증언 5권 488쪽에서 말씀합니다. 예수께서는 당신의 이름을 공언하는 모든 사람들이 성실한 일꾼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모든 신자들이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집을 세울 필요가 있습니다. 각자의 영적 기초를 맨 밑에서부터 뒤흔들고 시험할 큰 폭풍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래 바닥을 피하고 반석을 찾으십시오. 땅을 깊이 파고 기초를 튼튼히 하십시오. 오, 영원히 서 있도록 튼튼히 지으십시오. 눈물과 진실에서 우러나온 기도로서 지으십시오. 그대들 각자는 지금으로부터 선한 행실로서 그대의 생애를 아름답게 단장하십시오. 이 마지막 시대에 가장 요구되는 사람은 갈렙과 같은 사람이라고 교회증언 5권 129에서 130쪽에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평가, 품성을 재는 일은 계속되고 끊임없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천사들은 그대의 도덕적 가치를 헤아리며 그대의 필요를 확인하고 그대에 관한 문제를 하나님께 보고한다고 리뷰 앤 헤랄드 1889년 4월 2일자에서 말씀합니다.
우리 각자는 우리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보다 1점이라도 적게 한 데 대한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봉사할 수 있는 모든 가능성을 정확히 따지십니다. 사용하지 않은 재능에 대해서도 선용한 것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주께서는 책임을 추궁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달란트를 바르게 사용했더라면 될 수 있었던 그러한 인물이 되지 못한 것에 대해 우리에게 책임을 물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우리의 능력을 사용하지 않음으로 인하여 우리가 마땅히 했어야 할 일을 할 것을 성취하지 못한 데 대하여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우리의 영혼을 잃어버리지 않는다 해도 우리는 사용하지 아니한 달란트의 결과를 영원한 세상에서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얻어야 할 모든 지식과 재능을 얻지 않았기 때문에 영원한 손실을 입게 될 것이라고 실물교훈 363쪽에서 말씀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음소거를 다 해제해 주시고요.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우치시고 또 우리가 결심하는 바를 서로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송수복 집사님부터 말씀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네, 하나님께서 하실 일은 다 했으니까 이제는 우리가 할 일만 남아있다고 하는 말씀에 참 무거운 책임감을 가지게 되고 또 현재와 미래를 위해서 일해야 한다는 것을 느꼈는데요. 이 마지막 때라는 것을 실감케 하는 것은 어제 제가 뉴스를 봤는데 미국, 외국에 우박이 계란보다 더 큰 주먹만한 우박이 떨어진 걸 뉴스에서 봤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그 말씀으로만 생각했었는데 현재 실제 이러한 것을 현세에 일어나는 것을 볼 때 아 정말 예수님 오실 때가 가까웠다는 것을 어제 실감케 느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듣다 보니까 더 열심히 우리가 전해야 되겠죠. 네, 감사합니다. 이훈경 집사님.
예. 그러지 않아도 누굴 만나든지 만나면은 예수님을 꼭 저게 우리가 소개하고 돌아서야지 누구도 하나 놓치지 말고 그 사람은 듣든지 아니 듣든지 우리는 정말 지금 말씀처럼 그렇게 책임을 주고 일하라 그러는데 우리는 마지막 편지를 전해줘야 되겠어요.
아멘.
이상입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박점순 집사님.
예, 마음이 많이 무거웠고 <laughs> 또 그러네요. 하여튼 마지막 때에 모든 사건들이 많은 것이 일어나는데 그 우리들이 해야 할 일들을 해야 된다 하는 그런 마음을 먹었어요. 근데 그런 마음을 먹는데도 실천이 잘 안 돼가지고 <laughs> 좀 여러
아, 그런 마음을 먹으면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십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전하고 싶은데 이것을 어떻게 전해야 될까요? 능력 주세요. 부족합니다. 한 것 하나님께 <laughs> 매달리면 하나님께서 물을 찾는 자에게 물을 주듯이 성령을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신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자꾸 성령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조영식 집사님.
아, 예. <clears throat> 그리스도는 군대라고, 교회는 군대라고 이제 비유가 됐는데, 교회 목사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한 부대의 부대장이라고 생각한다면은 우리들도 각 직분에 따라서 함께 모여서 직원회의를 한다든지 또 식사 시간이라든지 이럴 때 이제 군대에서 작전회의 하듯이 항상 이렇게 오늘 이제 아침에 이제 새벽 기도에서 이제 오늘 좋은 말씀 주신 것처럼 이제 사단 본부라든지 사령부에서 내려온 지시를 이제 부대장이 얘기해 주는 것처럼 목사님께서 이렇게 대신 말씀을 해 주시는 걸로 그렇게 가름하면 되겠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 지시가 내려지고 있기 때문에 매일 그 중에서 자기가 맡은 재능, 군대에서도 뭐 특기병이 있다고 운전이라든지 뭐 소총수라든지 뭐 이런 폭파라든지 뭐 이런 특기병이 있지 않습니까? 각자 개인의 잘하는 것 이런 걸 가지고 목사님하고 잘 의논하고 또 서로 잘 의논해서 교회에 보탬이 되고 교회가 한 부대라고 생각하면은 그렇게 해서 영적 전쟁에 나갈 수 있다 이런 생각하기 때문에 항상 모여서 세속적인 얘기보다는 이런 걸로 서로 간에 노하우를 나눈다든가 이렇게 하는 것이 교회 생활을 풍성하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집에서만 혼자 읽고 천국 갈 수가 없다. 절대로 교회 생활을 해야 된다. 이런 생각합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정봉옥 성도님.
저는 갑자기 <laughs> 종착역에 도착한 것 같기도 한데요. 판단이 잘 안 서네요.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서 선을 택하냐 악을 택하냐 이런 경우에인지 또는 저희들이 선악 간에 어떤 걸 선택을 해야 되는 건지 지금 마음이 어디에 가 있는지 그냥 헷갈리고 뭐 마음이 정하지 않고 <laughs> 어디다가 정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선악간에 갈림길의 선택의 기로에 있는데 날마다 예수님만 붙잡으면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기만 하면, 그렇지 않으면 사단이 그 틈새를 우리가 내 욕심을 따르고 자꾸 예수님을 우리 마음 가운데 두지 않으면 사단이 그 틈새를 타고 우리 안에 들어오거든요. 그걸 노리니까 늘 예수님을 우리 마음 가운데 모시기만 하면 돼요. 여지껏 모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지껏 이렇게 인도하셨잖아요. 앞으로도 계속 책임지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윤기섭 장로님.
예, 저는 오늘 말씀 가운데 현재 한 사람이 있는 곳에 수천 명의 사람이 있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이것은 아마 초대교회의 성령의 선물 받은 결과랑 동일한 역사가 나타날 것이라 그랬는데, 우리가 또 그 초대교회에 수많은 사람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했던 것처럼 열심히 기도하고 준비한다면 하나님께서 또 우리의 재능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또 재능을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또 이제 우리가 건강 카페를 이제 만들었는데, 또 내일 또 그 선교 트레킹 가잖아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도 초청해서 이제 우리끼리가 아니라 우리의 영역을 넓혀서 같이 다니면서 하나님 사랑도 나누고 이런 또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그 사람 명단도 알고 그러기 때문에 또 좋은 일에 건강을 위해서 또 초청도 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따가도 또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하여튼 모든 시간과 모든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 사랑을 그들에게 전할 수 있도록 주님, 오늘 제가 누구에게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될까요? 우리가 계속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으면 어떤 말씀을 해야 될지 우리 입술을 주장해 주실 거고 또 말씀이 필요한 사람, 또 준비된 사람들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주님의 뜻대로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신 사명에 또 최선을 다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 또 이렇게 새벽에 저희를 깨워주시고 먼저 생명의 말씀을 먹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저희를 옮겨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사실을 알지 못하고 여전히 고통과 죽음 가운데 처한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멘.
주님, 바야흐로 이 세상은 마치려고 하기에 사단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우리의 개인의 구주로 모시지 않으면 사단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아 우리를 죽음의 길로 이끈다고 했습니다. 주님, 먼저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과 함께하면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놀라운 소식을 밝히 전할 수 있도록 저에게 성령 충만하심을 부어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단의 악한 영향력을 주님의 보혈로 제거하셔서 그들이 죽음의 잠에서 깨어 주님의 음성을 듣고 일어날 수 있도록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했사오니 주님, 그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로 오늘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을 인하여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일어서시고 성령 충만하심으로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기도합니다. 네, 행복한 오늘 예비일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